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마음을 열어서 그 굳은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여 죄 씻음 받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 구원의 기도를 부탁드렸었거든요. 그래서 한 끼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서울에 올라갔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이미 성령님께서 저보다 먼저 가셔서 이미 다 그 우리 올케의 마음을 만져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만지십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올케가 성경 위에 손을 얹고, 그러니까 지금은 의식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제가 딱 갔을 때 하나님께서 의식에서 깨어나서 정신이 돌아오게 해주셨더라고요. 그 전날까지만 해도 사람도 못 알아보고 말도 못하고 아예 의식이 없고 혼수 상태였는데 제가 병실에 가기 조금 전에 깨어나 있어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성경에 손 얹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 번이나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병실에서 제가 잤거든요. 또 새벽에 일어나서 또 예수님 영접하자, 또 성경에 손 얹고 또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 또 제가 성경 말씀을 선포하면 계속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계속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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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너무 저도 신기한 거예요. 제가 말씀으로 선포하고 찬양을 부르면 그냥 누워서 계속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느낀 게 기도의 힘, 기도의 그 에너지, 기도의 위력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실제이며 그리스도의 강력한 역사이심을 인정하고 확신하고 믿고 기도하여서 여러분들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두 번째 감사한 거는요, 우리 올케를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예수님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럼 인생의 마지막에 그 사람이 인생의 죄가 얼마나 많이 쌓였겠습니까? 죄가 정말 산보다 더 많이 쌓였을 것 아닙니까? 회개한 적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산보다 더 높이 쌓여진 그 죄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 죄가 씻어져서 아버지 앞에 무죄 판결을 받아서 구원 얻어 천국에 입성한다는 그 죽음 앞에서, 한 사람의 그 불신자의 죽음 앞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위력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은혜를 제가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지, 이 십자가 사건이 굉장히 엄청난 사건이고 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전 이번에 그 불신자의 죽음 앞에서 한 사람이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옮겨지는, 지옥 문 앞에서 천국 문 앞에서 옮겨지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옮겨지는 그 현장에서 이 복음의 절실함과 이 복음의 소중함과 귀중함을 새롭게 또 깨닫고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종교생활 아무 의미 없습니다. 실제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진심으로 모시고 진짜로 예수 믿어서 말씀의 권위 앞에 여러분들이 순종하고 그 말씀의 권위를 사모하고 이 복음의 소중함과 귀함을 붙잡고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면서 신앙생활에 여러분들이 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진짜 제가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서울 이번에 갔다 와서 또 느낀 게 많아요. 정말 이제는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복을 누려야 되겠다는 그 결심을 하고 다시 저는 내려왔습니다. 제가 얼마나 엉터리가 많은지, 얼마나 부족하고 결핍함이 많은지 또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도 한없이 부족하고 항상 제가 제 좌우명이 니나 잘해라. 그게 제 좌우명이에요. 남을 평가하기 전에 니나 잘해라. 그게 제가 제 자신한테 말해요. 그랬는데 이번에 서울 갔다 와서 또 새로운 복음에 대한 그 깨달음을 또 얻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새롭게 힘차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신앙생활 시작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